이 자격증 20년 동안 그냥 갖고만 계셨다고요? 퇴근 후 딱 1시간. 정보통신산업기사 자격증으로 실전 점검 알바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 퇴근 후 정보통신 점검 실무로 투잡 시작하는 법. 정보통신산업기사 자격증 있으시죠? 그런데 공사업, 감리업 너무 어렵고 생소해서 안 쓰고 계셨다고요? 그럴 땐 시설물 유지관리 쪽에 통신 점검 부업으로 시작하세요. 실제로 많은 건물에서 주기적으로 통신 설비를 점검해야 하고 이걸 전문적으로 해줄 사람이 부족하거든요. 정보통신 설비의 효율적인 관리 및 유지보수는 현대 사회에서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단순히 장비를 설치하고 운영하는 것을 넘어 지속적인 점검과 유지보수를 통해 설비의 성능을 최적화하고 안정적인 통신 환경을 제공하는 것이 중요하죠. 특히 시설관리 분야에서는 통신 설비의 상태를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문제 발생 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이 요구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전문적인 점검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인력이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여러분의 정보통신산업기사 자격증이 빛을 발할 수 있습니다. 자격증을 소지하고 계시다면 이미 통신 분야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과 이해를 갖추고 있다는 의미이며, 이를 바탕으로 실무 역량을 조금만 더 키운다면 충분히 이 분야에서 기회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럼 실제로 우리가 어떤 걸 하냐고요? 크게 5가지입니다. 1. 통신단자함 확인, 케이블 단선, 낙선, 헐거짐 확인. 통신단자함은 건물 내 통신 케이블의 집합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 각 층, 각 호실로 연결되는 케이블이 모이는데 육안으로 케이블의 단선 여부, 커넥터가 제자리에 잘 연결되어 있는지, 혹시 헐거워진 부분은 없는지 꼼꼼하게 확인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먼지나 이물질로 인해 접촉 불량이 생기기도 하니 청결 상태도 함께 확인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UTP 케이블 testing, 랜 테스터기로 결선 상태 확인. UTP 케이블은 랜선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이 케이블의 내부 선들이 정확한 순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단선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랜 테스터기의 역할입니다. 테스터기의 양쪽에 케이블을 연결하고 전원을 켜면 각 선의 연결 상태를 LED 불빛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든 불빛이 순서대로 점등된다면 정상이고, 특정 불빛이 들어오지 않거나 순서가 뒤섞여 있다면 케이블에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3. 허브 스위치 점검, LED 점등 상태, 통신 작동 확인. 네트워크 장비의 핵심인 허브와 스위치는 통신 신호를 분배하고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각 포트의 LED 점등 상태를 확인하여 통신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지 파악합니다. 일반적으로 녹색 불빛이 깜빡이는 것이 정상적인 통신 상태를 나타냅니다. 혹시 주황색이나 빨간색 불빛이 들어오거나 특정 포트의 불빛이 아예 들어오지 않는다면 해당 포트나 연결된 케이블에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장비 자체의 전원 연결 상태와 발열 여부도 함께 점검합니다. 4. 회선 상태 테스트, 핑 테스트로 인터넷 응답 확인. 핑 테스트는 특정 IP 주소나 도메인으로 데이터 패킷을 보내고 응답을 받아 네트워크 연결 상태를 확인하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입니다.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에서 간단한 명령어를 입력하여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핑 테스트 결과 응답 시간이 너무 길거나 패킷 손실이 발생한다면 네트워크 회선에 문제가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통신 사업자 문제일 수도 있고 내부 네트워크 장비나 케이블의 문제일 수도 있습니다. 5. 광케이블 전화선 확인 손실량 측정 5 노이즈 테스트. 광케이블은 대용량 데이터를 고속으로 전송하는 데 사용되며 통신망의 핵심입니다. 광파워미터를 이용하여 광신호의 손실량을 측정하여 케이블의 상태를 파악합니다. 손실량이 기준치 이상으로 높다면 광케이블에 손상이 있거나 커넥터의 오염 등으로 인한 문제일 수 있습니다. 전화선의 경우 전화기를 연결하여 잡음이 없는지 통화 품질이 선명한지 확인하는 노이즈 테스트를 수행합니다. 복잡한 공사가 아니라 간단한 점검과 기록 중심의 실무예요. 이 모든 점검은 복잡한 설비 교체나 대규모 공사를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로 육안 점검, 간단한 장비 테스트, 그리고 결과를 기록하는 업무가 주를 이룹니다. 이 점검 매뉴얼은 주로 시설관리 분야에서 소규모 건물이나 특정 공간의 통신 설비 유지 보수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필요한 도구는 어떤 게 필요할까요? 여기 입문자용 기본 6종 세트를 소개합니다. 랜 테스터기 케이블 결선 확인 필수. 앞서 설명드렸듯이 UTP 케이블의 연결 상태를 확인하는 데 필수적인 장비입니다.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이 있지만 기본적인 기능만 있다면 저렴한 것으로도 충분합니다. Crimper stripper RJ-45 커넥터 작업. UTP 케이블의 피복을 벗기고 RJ-45 커넥터를 케이블에 압착하여 연결하는 데 사용됩니다. 케이블을 자르고 피복을 벗기는 stripper 기능이 통합된 제품이 많습니다. 멀티미터 전원 전압 측정. 통신 장비의 전원이 제대로 공급되는지, 전압은 정상적인지 등을 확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정기 점검 시에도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광파워미터 광케이블 점검 시 광케이블의 신호 손실량을 측정하여 광회선의 건강 상태를 진단하는 전문 장비입니다. 광케이블 점검이 필요한 현장이라면 필수적입니다. 노트북, 스마트폰 핑 테스트 등 네트워크 설정을 확인하거나 핑 테스트를 수행하는 등 소프트웨어적인 점검에 활용됩니다. 현장에서 바로 검색이나 자료 확인이 가능하여 매우 유용합니다. LED 손전등 and 절연 테이프. 어두운 통신 단자함 내부를 밝히거나 임시적인 선 정리, 안전조치 등에 사용됩니다. 인터넷에서 약 1,015만원 정도면 전부 구비할 수 있어요. 초기 투자 비용이 부담스럽지 않아 진입 장벽이 낮은 편입니다. 자, 그럼 현장에 도착해서 어떤 순서로 점검하냐면요. 1. 작업 전 준비. 도면 확인. 건물의 통신 설비 도면을 미리 확인하여 통신실 위치, 주요 장비 배치, 케이블 경로 등을 파악합니다. 이를 통해 점검 동선을 효율적으로 계획하고 문제 발생 시 원인을 빠르게 추정할 수 있습니다. 장비 및 점검표 준비. 앞서 언급한 기본 6종 세트와 함께 점검 항목이 명시된 체크리스트나 보고서 양식을 준비합니다. 사전에 필요한 모든 도구와 서류를 챙겨 현장에서 당황하는 일이 없도록 합니다. 2. 현장 점검. 단자함 열기 단선 확인. 통신 단자함에 접근하여 안전에 유의하며 단자함을 개방합니다. 육안으로 케이블의 물리적인 손상, 단선 연결 불량 등을 꼼꼼히 확인합니다. 먼지나 이물질이 많다면 간단히 청소해줍니다.
랜 테스터기 연결. 각 UTP 케이블을 랜 테스터기에 연결하여 결선 상태를 확인합니다. 문제가 있는 케이블은 표시해두거나 간단한 조치를 취합니다. 허브 작동 여부, LED 점등 확인. 허브나 스위치와 같은 네트워크 장비의 전원 상태와 각 포트의 LED 점등 상태를 확인합니다. 비정상적인 불빛이 보이면 해당 포트에 연결된 장비나 케이블을 점검합니다. 핑 테스트로 응답 확인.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주요 서버나 외부 인터넷망으로 핑 테스트를 수행합니다. 네트워크 지연이나 패킷 손실이 발생하는지 확인하여 전체적인 네트워크 안정성을 파악합니다. 3. 작업 종료 및 보고. 이상 발견 시 사진 촬영. 점검 중 발견된 이상 징후나 문제점은 반드시 사진으로 남겨두고 구체적인 내용을 점검표에 상세하게 기록합니다. 이는 추후 보고나 문제 해결 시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간단한 정비 후 보고서 정리. 육안 점검이나 간단한 조치로 해결 가능한 문제, 헐거워진 케이블 재결합, 먼지 제거 등은 현장에서 바로 처리합니다. 이후 준비된 점검표에 모든 점검 내용을 빠짐없이 기록하고 필요하다면 추가 조치 사항이나 권고사항을 명시하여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일정한 프로세스를 익히면 1회 작업에 30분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이는 일반적인 오피스 건물이나 소규모 시설의 통신단자함 점검 기준이며 규모가 큰 시설이나 특수 설비가 있는 경우에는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이건 제가 초반에 겪은 실수인데요. 주의사항 몇 가지만 꼭 기억하세요. 단자함 정리는 반드시 원상복구. 점검을 위해 단자함을 열었거나 케이블을 만졌다면 모든 작업이 끝난 후에는 원래 상태 그대로 깨끗하게 정리하고 닫아야 합니다. 케이블이 엉키거나 문이 제대로 닫히지 않으면 오히려 더 큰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 실내 장비와 실외 장비는 절대 혼용 금지. 통신 장비는 실내용과 실외용이 구분되어 있습니다. 실외 장비는 방수, 방진 등 외부 환경에 강하도록 설계되었고 실내 장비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를 혼용하면 장비 고장은 물론 안전 문제까지 발생할 수 있으니 반드시 용도에 맞는 장비를 사용해야 합니다. 케이블 교체 시 반드시 동일한 규격. 손상된 케이블을 교체할 때는 기존 케이블과 동일한 종류와 규격의 CAT, 52CAT, 6 광케이블 종류 등의 케이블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른 규격을 사용하면 성능 저하나 호환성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점검 기록은 꼭 문서화. 모든 점검 내역, 발견된 문제점, 취한 조치, 그리고 권고사항 등을 상세하게 문서화해야 합니다. 이는 다음 점검 시 유용한 참고 자료가 되며 문제 발생 시 책임 소재를 명확히 하는 데도 중요합니다. 전원 차단 여부는 항상 이중 확인. 전원이 연결된 장비를 다룰 때는 반드시 감전의 위험을 인지하고 필요하다면 전원을 차단하고 작업해야 합니다. 작업 전후로 전원 차단 여부를 2중, 3중으로 확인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실무는 기본기가 전부예요. 특히 기록과 정리 습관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러한 기본을 지키는 것이 곧 전문가로 성장하는 지름길입니다. 그럼 이런 통신 점검 실무는 어디서 시작할 수 있을까요? 네이버 카페, 정보통신 실무자 정기 모임 등 다양한 기술 분야의 커뮤니티에서는 실무 정보 교류뿐만 아니라 인력 모집 정보도 활발하게 공유됩니다. 특히 소규모 유지보수나 단기 외주 일감들이 많이 올라오니 꾸준히 모니터링해보세요. 건설워커 위너스잡 단기 유지보수 외주 모집. 건설 및 기술 분야의 전문 구인구직 사이트에서도 통신설비, 유지보수 관련 단기 계약직이나 프리랜서 모집 공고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정보통신 유지보수, 시설관리 등의 키워드로 검색해 보시면 좋습니다. 지자체 시설물 통신점검, 입찰 소액 경쟁 다수 존재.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공공시설물 주민센터, 도서관 등의 통신설비 점검 및 유지보수 계약을 소액 입찰 방식으로 진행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나라장터와 같은 공공입찰 시스템에서 관련 정보를 찾아볼 수 있으며 비교적 소액이어서 경쟁률이 낮을 때도 있습니다. 주로 야간이나 주말 점검도 많기 때문에 2교대 근무자에게 딱이에요. 기존 직장 생활과 병행하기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입문자는 하루에 35만원 수준입니다. 주 270만원 투잡 소득이 가능합니다. 이는 현장의 난이도와 작업량, 계약 조건에 따라 유동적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번의 점검에 5만원을 받는다고 가정했을 때 주말 이틀 동안 하루 34건의 점검을 수행하면 주당 3,040만원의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활동하면 한 달에 120만원에서 160만원 이상의 부가적인 수입을 창출하는 것이 충분히 가능합니다. 게다가 실무 경력이 쌓이면 12년 뒤엔 정보통신 유지보수 개인사업자 등록도 가능해요. 단순 부업을 넘어 전문성을 인정받아 자신만의 사업 영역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개인 사업자로 등록하면 더 큰 규모의 프로젝트를 수주하거나 여러 시설물의 정기 유지보수 계약을 체결하여 안정적인 수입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20년 묵힌 자격증 이젠 꺼내서 실전 무기로 써먹을 때입니다. 퇴근 후 1시간 기술로 벌고 기술로 성장하는 루트. 지금 바로 시작해보세요. 정보통신 점검 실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 자격증은 더 이상 책장 속에 박제된 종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가진 잠재력을 현실화하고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퇴근 후 남는 시간을 활용하여 기술을 연마하고 그 기술로 수입을 창출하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삶에 새로운 활력과 성취감을 안겨줄 것입니다. 처음에는 모든 것이 낯설고 어려울 수 있지만 꾸준히 배우고 실천하면 분명 성공적인 투잡러이자 전문 기술인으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작은 시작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용기 있는 도전을 응원합니다. 자격증만 있다면 지금 당장 시작 가능. 소액 부업 기술 독립까지. 구독과 좋아요로 정보통신 투잡 콘텐츠 계속 받아보세요. 영상 속 점검 매뉴얼은 아래 링크에서 워드파일로 무료 다운로드 가능합니다. 실제 점검 시 사용하실 수 있어요.